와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일단 클럽 어떠세요?
어, 너무 손, 손에 딱 감기는 느낌이 좋고요.
네. 음, 그럼 일단은 기본적으로 기존에 하시던 스윙에서는 그 클럽이 어쨌든 지금 도전자분과 맞지 않다 보니까 그거를 좀 더 좋게 만들기 위한 어떤 안 좋은 습관들을 거기에 플러스가 돼요, 자꾸.
되게 편해요, 칠 때. 음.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어쨌든 그 부분은 빠져 있는 상태거든요.
아. 음.
어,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부터 해야 될 것들은 스윙적인 면, 우리가 스윙을 하는 모션에서는 이제 takeaway까지 되게 좋아요.
음. 음.
올라오는 포지션까지 좋은데 여기서 갑자기 오른쪽 뒤쪽 골반, 그러니까 오른쪽 사이드는 다 막아놓은 상태에서 팔로만 든단 말이죠.
음. 음. 아, 여기서.
네. 근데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아웃사이드가 되겠죠.
예. 아, 네네.
근데 이걸 방지하려고 어떻게 하냐면 또 돌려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백스윙 top에서부터 다운스윙으로 좀 자연스럽게 올 수 있는 길을 다른 곳을 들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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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공이 맞을 때 타이밍조차도 일정하지 않고
이렇게. 음. 아. 음.
조금 몸에 힘이 쓰이는 동작을
음.
조금 조절을 할 거예요.
네네.
자, 어떻게 조절을 할 거냐면 클럽을 잠깐만 놔줄게요.
음흠. 네네.
자, 여기서 양쪽 손을 다 같이 한번 잡아보고, 자, 어드레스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백스윙 사이드, 다시 반대쪽으로. 그렇죠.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음.
다시 오른쪽, 왼쪽. 그러면 지금 움직임을 이제 앞에 카메라에서도 봐도 그렇겠지만 제자리에서 움직이는 이 포지션을 갖기가 되게 쉬워져요.
네. 음.
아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자꾸 가면서 막아버리니까 막는 상태에서 왼쪽이 들어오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음.
계속 밀려가죠.
밀리죠.
그렇죠.
네.
밀려가는 동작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패스를 좀 일정하게 만들기 위해서 조금 더 제자리 회전.
음.
그렇죠. 이렇게 회전할 거예요. 그렇죠?
음.
자, 요거를 이제 클럽을 가지고 해볼 건데, 이제 클럽의 샤프트로 바꿀 수 있는 어떤 것들은 다 지금 바뀌어 있는 상태예요.
네. 음, 네네.
그럼 나머지는 이제 스윙적인 궤도에서 어깨가 충분히 회전을 할 수 있게끔.
음흠.
그래서 백스윙 top의 포지션이, 자, 오른쪽 어깨 라인까지는 넘어오셔도 괜찮은 거예요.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여기까지.
네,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최대한 이렇게 뒤쪽으로 간다는.
그렇죠.
<clears throat> 음.
느낌은 그런 느낌이 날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여기 있, 가슴 앞쪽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뒤로 가는 느낌?
그렇죠. 네, 앞에 있었는데 이제는 뒤쪽으로. 그렇죠.
어.
그래서 뒤에서 기존에 하던 건 앞에서 다시 뒤로 가는 이 동작을 없애고 한 번에 그냥 여기까지.
예, 여기 있었어요. 아, 뒤까지 가서 여기서 그냥 바로 내려갈 수 있게끔.
그렇죠. 여기서는 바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길 자체가 심플해지겠죠.
음. 뒤로 최대한 빼보고.
네.
아이고, 아이고.
다시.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자, 뒤로 잘했어요.
예. 예.
그러면 되게 뒤로 왔을 때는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우측으로 미스한다는 생각 자체를 없애셔도 괜찮아요.
아.
차라리 저한테 보여주실 거면, 그렇죠.
우측으로 간다는 생각으로, 어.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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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우측 아닐까요? 이런 걸 저한테 보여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빼니까 더 감게 됐었거든요.
네. 그렇죠. 감으려고 하는 어떤 보상 동작을 하려고 하시잖아요.
예, 예.
대신에 before 기존의 샤프트를 잡으셨을 때는 그게 맞아요.
음.
근데 저희는 새로운 클럽을 바꿨기 때문에, 그렇죠.
음. 믿고서 한번 우측으로.
네.
네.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자, 나쁘진 않은데, 자, 자, 보세요.
예.
옆에서 한번 보시면,
음, 예. 음흠.
자, 아직도 이 오른쪽이 자꾸 이렇게 막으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건 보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윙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제자리에서 뒤로 비킨다는 느낌.
음.
자, 오른쪽 골반 막으실 필요 전혀 없어요.
어.
자, 어깨가 돌아가는 만큼은 따라서 돌아도 괜찮아요.
음.
그렇게 해서 스윙이 되면 조금은 더 제자리에서 포지션을 이쪽으로 가져가게 될 거거든요.
음.
여기서는 이제 공까지 그냥 그대로 내려와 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렇죠?
음.
자, 보여드릴게요.
I was a bluebird flying in the blue sky. I felt my own world floating on clouds. And then I heard of your voice singing this melody. How could I be more happy?